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은 예배 자리를 지켜요입니다. 우리 친구들 아까 말씀 다 같이 읽었죠? 그러면 이번에 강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창세기 13장 18절 말씀. 아멘. 잘 읽었습니다. 제단을 쌓았다는 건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네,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하신 멋진 약속 이야기를 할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많은 약속을 받았는데요. 그 약속을 믿었죠. 근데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꼭 지켰던 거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그 한 가지는 아브라함이 예배 자리를 언제나 지켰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 지방에 살 때 그곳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평생 살았던 곳인데 이곳을 떠나면 내가 너에게 이렇게 땅과 그리고 믿음의 후손을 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자신이 평생 살아왔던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근데 혼자 떠난 게 아니라 여기 가운데 있는 사람 롯이랑 떠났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롯은 바로 롯의 아버지는 하란인데 하란은 아브라함의 남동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롯은 아브라함에게 무엇이 될까요? 네, 롯의 아빠가 있죠. 롯의 아빠의 형이 아브라함이에요. 그렇다면 아빠의 형은 삼촌입니다. 네, 삼촌. 그래서 롯의 삼촌은 아브라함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자녀가 없었어요. 그래서 롯의 아버지 하란은 일찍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롯은 아버지가 안 계셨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자녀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롯을 친아들처럼 이렇게 친아들처럼 키웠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들어서 가나안 땅으로 갔을 때 당연히 롯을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떠난 아브라함과 롯은 이제 나중에 재산이 아주 많아지게 됩니다. 근데 옛날에는 재산을 어떻게 가지고 있었을까요? 옛날에는 돈보다도 가축이 많은 사람이 진짜 부자였대요. 그래서 나중에 이 아브라함과 롯은 아주 가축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가축을 많이 가지게 되니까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이제 아브라함도 양치기가 있고, 이제 롯도 자신의 가축을 돌보는 양치기가 있어요. 근데 이 둘의 양치기가 서로 싸우는 거예요. 자기의 가축에게 더 좋은 풀을 더 많이 먹이겠다고 서로 싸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땅이 너무 비좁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롯아, 네가 먼저 가고 싶은 땅을 골라라. 난 네가 고르지 않은 곳으로 갈게. 네, 아브라함이 먼저 이렇게 양보를 했어요. 나이가 훨씬 많은 아브라함, 삼촌뻘이죠. 그러니까 자신이 먼저 땅을 선택해도 돼요. 근데 이 롯을 너무 친아들같이 사랑해서 이 롯에게 먼저 땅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롯은 이렇게 사랑하는 삼촌이 이렇게 양보를 해줬으니까 아닙니다, 삼촌. 삼촌이 좋은 땅을 가져가셔야지요. 이랬을까요? 아니에요. 자기가 이렇게 평야, 이렇게 가축들이 풀을 뜯을 수 있는 곳이 많은 이런 아주 좋은 땅을 자신이 이렇게 노른자 땅을 자신이 가져갔어요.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어떤 땅을 받게 되었을까요? 네, 롯이 이렇게 평지, 이렇게 가축들이 풀을 뜯을 수 있는 땅을 모두 가져가고 나니까 평지는 별로 안 남고 산지만 남았어요. 산지. 우리 친구들, 이렇게 가파른 산에서 가축을 많이 키울 수 있어요? 어려워요. 가축들은 이런 평지에서 물이 많은 곳에서 살아야 돼요. 근데 아브라함이 받은 땅은 이렇게 산지만 남았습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은 이렇게 자신이 산지를 받아서 가축을 키우기 어려서 마음이 아팠다기보다도 이렇게 자신이 이제까지 친아들처럼 키웠던 롯을 떠나보내야 된다는 게 너무나 마음이 아팠어요. 그동안 이제 롯과 함께 예배도 드리고 하면서 신앙도 같이 키우고 그랬는데 이제 롯이 텐트를 떠나서 멀리 자기 혼자 이제 떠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마음이 외롭고 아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아브라함아, 내 약속 기억하지? 내가 네게 믿음의 자손을 주고 그들에게 지금 네가 밟는 땅을 영원히 줄 거란다. 그러니까 롯이 떠났다고 너무나 슬퍼하지 마렴. 하나님께서 이렇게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을 위로해 주셨어요. 네, 그랬더니 아브라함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 내가 롯이 떠나고 이렇게 마음이 슬펐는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아끼시는구나. 아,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주실 것을 믿어. 그리고 아브라함은 텐트를 옮겨서 우리가 아까 말씀에서 읽었던 상수리 나무 숲으로 가서 하나님에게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저를 위로해 주시고 또 약속을 확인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어요. 이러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은 예배를 드리면서 그 믿음이 더 굳건해졌고 아브라함 마음속에 정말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함 그리고 아주 큰 기쁨이 자리 잡게 되었어요. 근데 친구들, 하나님이 이렇게 아브라함에게만 약속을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약속을 주셨습니다. 네, 사도행전 2장 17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너희 안에서 너희와 함께하며 너희에게 이제 꿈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씀은 곧 하나님께서 영이신 성령님으로 우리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직접 도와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싶지만 우리 안에 있는 이 까만 마음죄 때문에 우리 힘으로는 그렇게 할 수 없대요. 그래서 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항상 가장 재밌어하는 거, 즐거워하는 것만 찾게 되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 내가 재밌어하는 거에 푹 빠져서 이것만 생각하면서 살아요. 그리고 또 성령님이 우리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무엇을 먹을까? 맛있는 거 뭐 먹지? 항상 이런 것만 생각하면서 재밌는 거, 맛있는 거에 푹 빠져서 이런 거에 우리의 모든 마음을 빼앗기게 됩니다. 하나님을 절대로 저절로 찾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뭐예요? 하나님이 직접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너의 마음을 고쳐서 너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것을 어디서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바로 교회에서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직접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브라함은 언제나 예배 자리를 지켰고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모두 누리면서 살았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와서 우리 친구들이 올 한 해 너무나 이 예배 자리를 잘 지켜주었는데 이렇게 올 한 해 예배 자리를 지킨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예배 자리에 나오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렇게 기쁘구나, 내 친구에게 이렇게 내 친구와 이렇게 나누고 내 친구를 도와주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이구나 직접 느낄 수 있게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세상에는 정말 재밌는 것이 많은 것 같아요. 맛있는 것도 많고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생각을 막 하나님에게로부터 뺏으려고 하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은 우리들을 잠시 기쁘고 즐겁게 해줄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약속처럼 우리에게 정말 우리를 정말 평안하게 해주고 우리에게 정말 큰 기쁨을 줄 수는 없어요. 정말 우리가 정말 평안하고 큰 기쁨을 누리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친구를 사랑할 때만 우리가 진정으로 마음속에 평안함과 큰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예배자를 지키면서 내년에도 꼭 예배자를 지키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모든 것들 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친구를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 강도사님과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